안녕하십니까. 2018년도 5월 11일 4강 첫 번째 경기 하미FC와 신학사, 신학사와 하미FC의 경기 시작합니다. 저는 캐스터를 맡은 김재현.
해설의 김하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해설을 맡으신 분으로서 오늘 하미FC와 신학사 경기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오늘 장신리그 첫 번째 해설을 맡게 되었는데요.
네네.
이 4강의 영광스러운 경기의 해설을 맡게 되어서 먼저 감회가 새롭습니다.
네.
먼저 제가 이 두 팀의 경기를 사전에 조금 살펴보았었는데요.
네네.
이 두 팀은 예선에서 D조에서 같은 조로 만났었죠.
아,
근데 그때 경기 결과가 마침 또 제가 심판을 봤었던 경기였습니다.
나,
근데 그때 결과는 이미 두 팀이 8강에 진출되어 있던 상태로서 경기를 했었는데 경기 결과는 하미FC가 2대0으로 승리를 했었습니다.
네네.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 당시는 아무래도 예선전이었고 두 팀이 서로에게 아직 탐색하는 기간이었기 때문에 전력을 쏟지 않았었던 것 같은데 오늘 4강인 만큼 두 팀이 총력전을 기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네. 네. 예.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양팀 지금 중앙에서 네, 아주 결의를 다지는 모습입니다.
네.
주심으로는 홍석우 주심님께서 네, 해주시겠습니다.
그렇죠. 저기 또 살아있는 전설, 장신리그의 심판 중에 또 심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우리 홍석우 주심께서 오늘 엄중하고 똑바르게, 올바르게 심판 봐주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예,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바람 상태나 햇빛 상태 이런 거를 보셨을 때 또 땅 상태 어느 팀에 더 유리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아까 앞서서 먼저 체크를 해봤는데요.
아, 네네.
운동장 상태는 여태까지 있었던 장신리그 모든 경기 중에서 아마 가장 좋은 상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군요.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네, 말씀드리는 순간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네, 지금 조끼 입은 진영이 하미FC, 그리고 조끼를 입지 않은 진영이 신학사 슛.
네, 지금 네. 시작하자마자 김용진 선수가 중앙에서 슛을 때려보았습니다.
네. 혹시 신학사 측에서 주목할 만한 선수가 있습니까?
아무래도 신학사 측에서는 중앙에 서 있는 이재영 선수, 저희 가운데에 주장완장을 차고 있는 선수죠.
네, 신학사 측 맞죠, 지금?
네. 그리고
신학사 측 맞죠?
신학사 측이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신학사 측에서는 죄송합니다.
네, 첫 해설이라 긴장하시는 것 같은데.
네, 신학사 측에서는 저희 김영원 선수, 지금 볼 잡은 선수죠.
네. 네. 네.
김영원 선수 지금 패스 좋았습니다. 올렸지만 커트가 아주 좋았네요. 네, 저기 주장완장을 찾던 김영원 선수와 지난번에 돌풍이었죠.
네. 네. 네.
BAG와의 경기에서 두 골을 몰아넣었던 김진엽 선수를 핵심 인물로 뽑을 수 있겠습니다.
네. 아, 네, 그렇군요. 현재 바람이 많이 불어서
네, 지금 바람은 신학사 측에서 공격하고 있는 방향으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공격 상태에서는 아무래도 신학사가 조금 더 유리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제가 지금 패드를 잡고 있는데 바람이 상당히 흔들리네요. 지금 두 손으로 잡고 중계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하미FC의 스로인.
하미FC, 아까 제가 처음에 잘 설명을 잘못 드렸었는데, 하미FC에서의 주요 선수로는 지금 드로링을 던진 그 다니엘 선수와 아까 주장 완장을 차고 있다고 말씀드렸던 이재영 선수, 그 두 선수가 여기 하미FC의 주요 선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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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예.
참고로 저 이재영 선수가 제 기억으로는 그 예선전에서
예. 예. 예.
여기 신학사와의 경기에서 골을 넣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요.
아, 예, 예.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앙에 지금 원톱으로 출전하고 있습니다.
예.
저 선수의 그 피지컬이나 공을 다루는 능력, 마무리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하미FC가 잘 살릴 수 있을지가 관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왼쪽으로 지금 침투하고 있습니다. 하미FC 크로스. 바로 이런 공격이었죠.
네.
원톱을 보고 있는 하미FC의 이재영 선수의 머리를 겨냥한 크로스였는데 아쉽게 머리의 정 가운데를 맞추지 못하고 골대 옆으로 빗나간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신학사의 골킥 이어지겠습니다.
네,
윙백에서 하미FC 커트. 네, 스루 패스.
아무래도 4강전이다 보니까 선수들이 느끼는 체감이나 이런 것들이 아직은 긴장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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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누가 먼저 이 긴장을 풀고 원래 본연의 모습을 찾을 수 있을지 그 부분을 보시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아, 또 다른 가장 두려워할 때 적은 나다.
아, 그렇죠.
나 스스로다.
내 자신을 알라 라고 우리 유명한 철학자 누가 얘기했을까요?
아. 네, 시청자 퀴즈 나갑니다.
네, 아시는 분은 나중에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정답 아닌지 맞는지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하미FC의 프리킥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저 센터 서클 라인에서 많이 찼을 때 골로 연결되는 부분이 많았었거든요, 이번 장신리그에서.
네. 네.
그래서 누가 또 이런 세트피스 상황을 잘 골로 연결시킬 수 있을지 그 부분도 유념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말씀드린 순간 코너킥을 얻어내고 있는 하미FC입니다.
신학사 커트. 네, 하미FC의 코너킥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코너킥 어떤 방향이 주요할 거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아무래도 전체적인 신체 조건으로는 거의 비슷한데요.
네. 아, 네. 하미FC.
이번에도 이재영 선수의 머리를 노렸던 공격이었는데 아직은 0점 조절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클라크를 그러면 어느 정도 수정해야 가능할까요?
그래도 좌로 3클릭 정도?
좌로 3.
네, 그 정도만 하면은 조금 더 골대에 가까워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아, 네. 네, 다시 신학사 측에서 하미FC의 커트. 신학사 다시 한번 공을 가져옵니다.
자, 비었죠?
신학사 오른쪽. 네.
좋아요.
아, 하미FC 커트.
하지만 중앙에 지금 없습니다, 선수들이.
네, 신학사.
정재학 선수. 패스 좋았어요. 김영원 선수. 김영원!
네, 다시 신학사.
자, 왼쪽 비었죠?
하미FC 커트.
비었어요.
네, 하미FC 패스미스입니다.
그대로 쭉 갑니다. 김진엽 선수 대 시다니엘 선수. 시다니엘 선수가 아주 여유있게 볼을 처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공격 어떻게 보십니까?
양팀이 약간 긴장해서 그런지 조금은 불안한 볼 처리를 보이고 있는데요.
네.
조금 더 가까운 선수에게 볼을 간단하게 이렇게 주면서 풀어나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긴장을 완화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주로 사용하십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파이팅을 팀원분들과 함께 외치는 것 같습니다.
아,
아무래도 실수가 있더라도 같이 격려를 하며 파이팅을 외치면 조금 더 긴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축구는 팀 스포츠다.
그렇죠. 혼자 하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이죠.
아, 네.
이 시간 홍석우 주심이 반칙을 풉니다.
발이 높았다는 판정인가요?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저 위치에서 골이 많이 들어갔는데 말이죠.
하미FC의, 네.
자, 킥을 과연 어떻게 올려줄지, 이번에도 이재영 선수를 겨냥하고 올려줄 거라고 예상이 되어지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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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미FC의 프리킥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재영 선수를 두 선수가 막고 있는 것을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가운데. 네.
커트 좋았어요.
헤딩 컷.
좋은 헤딩이었죠.
네. 계속해서 하미FC의 드로잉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네, 롱스로잉이죠. 드로잉 파울이 선언됩니다.
네. 드로잉 파울에는 어떤 것들이 있죠?
다리를 뗀 것 같은데요. 가장 흔히들 실수하시는 것이 다리를 떼서 던지거나 팔을 완전히 뒤로 젖히지 않는 상태에서 던졌을 때 범하는 드로잉 반칙들이 가장 많은 것 같고요.
네. 네. 그렇군요. 네.
특히 장신리그에서는 이 선을 지키지 못했거나 선을 넘어서 했을 때 그런 드로잉 반칙도 많이 선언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맞습니다. 또 노룩 패스가 일명, 네, 많이 범하는 반칙이죠.
그렇죠.
네, 그것 또한 그래서 선수들이 드로링을 잘 던져야 하지만 흐름이 끊기지 않고 잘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을 유념하셔서 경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말씀드리는 순간 김진엽 선수 드로링.
네, 드로잉. 계속해서 신학사의 드로잉 이어지겠습니다.
우리 김재현 캐스터께서도 롱드로링을 하는 걸로 뭐 약간 정평이 나 있는데, 네, 그렇게 롱드로링을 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인가요?
네. 정평이 나 있나요? 네. 네. 비결은 기도와 말씀과는 별개로,
아, 찬양은 없나요?
네, 별개입니다.
아, 별개로.
네.
아, 알겠습니다.
별개로 온몸을 이용해야 좀 잘 나간다 라는,
아, 팔의 힘과 온 몸을 사용해서 던지면,
그렇죠. 드로잉은 팔힘만이 있는 게 아니죠. 축구에 개인이 없듯이 드로잉도 몸 전체를 사용해야 됩니다.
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자, 골킥. 아, 좋아요.
롱킥.
하지만 커트해주고 있죠.
신학사 다시 커트.
아, 패스 좋았는데요. 약간 패스가 강했습니다.
신학사의 패스미스로 하미FC의 드로잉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아까 다니엘 선수가 드로잉 반칙을 범했는데 이번에는 무리 없이 자 던졌지만 그대로 골라인 아웃으로 진행됩니다.
네. 지금 땅 상태가 모래가 많이 있어서 바운드가 제대로 되지 않는 모습이 지금 여러 차례 나오고 있는데 어떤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무래도 잔디가 아니라 흙에서 경기를 하다 보기 때문에 불규칙한, 이렇게 예상하지 못한 이런 바운드들이 있기 때문에 선수들은 자신의 발 앞에 공이 떨어지기 전까지 이렇게 쉽게 예상을 해서 하다 보면 놓치게 되는 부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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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끝까지 공을 보고 움직여야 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렇군요. 말씀하시는 건 하미FC의 반대편을 보고 찔러주는 패스, 신학사의 커트.
잘 걷어내죠. 아, 나갔다고 주심이 선언합니다.
네. 하미FC의 드로잉으로 이어지겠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기록을 제가 찾아봤는데, 장신리그, 올해 지금 이번 학기 장신리그 모든 경기에서
네. 네.
거의 다 골이 들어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느 팀이던, 그 얘기는 어느 팀이던 다 골을 넣을 만한 실력을 갖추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은데요.
네.
4강전인 만큼 어떤 팀이 먼저 선취골을 넣느냐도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이 순간, 말씀드린 순간, 아주 좋은 커트였죠.
말씀하신 건 하미FC의 커트.
네, 그대로 역습을 진행합니다. 자, 비었죠.
네.
2대1 패스. 자, 가운데.
신학사 2대1 패스.
한 명 졌고요. 크로스. 넘었어요. 자, 김영원 선수! 슈팅!
신학사, 네, 슈팅.
하지만 좋은 유효 슈팅으로 가져갔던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유효 슈팅인가요?
네, 일단 골대 쪽으로 갔지만 조금 벗어나긴 했지만 그래도 여태까지 중에는 가장 슈팅다운 슈팅을 보였던 신학사입니다.
네. 네. 아, 슈팅다운 슈팅.
네.
이어서 하미FC 골킥으로 이어지고.
전개는 아주 좋았는데요.
네.
김영원 선수가 주발이 오른발인데 왼발에 조금 맞아서 조금 빗나간, 조금 뜬 슈팅을 보이고 말았습니다.
네. 아, 네. 네. 방금 전개에서 칭찬할 만한 점이 있었나요?
오른쪽에서 2대1 돌파를 해서 상대의 왼쪽 진영을 무너뜨리고 가운데 크로스를 잘 올려서 비어있던 김영원 선수한테 잘 연결된 부분이 아주 좋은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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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면에 신학사 측에서 아쉬웠던 수비가 있었을까요?
신학사 측에서 저기 오른쪽, 하미FC 쪽에서 볼이 아무래도 불규칙으로 바운드 되다 보니까 흘리고 말았죠.
아, 하미FC. 네. 네.
일명 알까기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아. 네.
그 부분들이 조금 아쉬웠던 수비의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하미 신학사, 하미FC 컷, 신학사 다시 컷,
자, 치고 가죠.
하미FC 다시 컷,
가운데 패스 좋았어요. 하지만 컨트롤이, 자, 오른쪽 비었죠?
신학사 컷.
오른쪽 연결됐어요.
아.
크로스를 올렸지만 그대로 아웃이 됩니다.
네.
신학사의 볼 전개 과정을 보면 오른쪽이나 약간 주로 공격 루트가 오른쪽 진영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오른쪽으로 공격이 진행될 때 가운데나 왼쪽에서 공격수들이 좀 위치를 잘 선정해서 찾아 들어간다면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하미FC 골킥.
골킥. 멀리 가네요. 하지만 몸싸움 저기서 조심해야 되죠.
네.
다치지 않는 것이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잘 걷어내죠. 자, 역습입니다. 헤딩. 자, 비었죠? 좋아요. 반대 봐야죠. 좋아요. 비었어요. 가운데 드리블. 지금 보시면 볼을 따라서 한 4명의 선수들이 모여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네. 네.
볼을 가진 선수만큼이나 중요한 부분이 볼을 가지지 않은 선수의 움직임, 즉 off the ball 움직임이라고 하죠.
그렇요. 네.
그 부분이 공간을 찾아 들어가는 모습이 조금 더 잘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다면 조금 더 원만한 공격이 진행될 거라고 예상됩니다.
그렇군요.
골키퍼의 던지기로 빈 공간을 잘 던져줬는데요.
헤딩으로 떨궈주고,
네, 하미FC 헤딩으로 떨궈주고 신학사의 클리어링.
아, 넘었어요. 김진엽 선수?
네.
센터백. 올려주지만 키퍼 나와서 안전하게 잡습니다.
양측 키퍼 간의 대결도 지금 흥미롭게 보이고 있는데요.
아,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장신리그 이렇게 토너먼트로 진행이 되다 보면 양팀이 연장전을 지나고 나도 결과를 못 냈을 때 승부차기로 돌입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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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랬을 때 키커보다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역할이 골키퍼의 영향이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양팀이 가까운 지역에서 페널티킥을 찼을 때, 승부차기를 할 때 어떻게 얼마나 자신있게 막을 수 있느냐에 따라서 팀의 승패가 좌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하미FC 커트. 네. 계속해서 하미FC의 스로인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네, 받아주고요.
하미FC 계속해서 가운데로.
아, 2대1 아주 좋았습니다. 아, 나가지 않았다는 주심의 사인이고요. 그대로 진행되죠. 아, 협력 수비가 좋았습니다. 김진엽 선수가 저기까지 내려가서 수비에 도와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네. 하미FC의 클리어링, 신학사의 스로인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드로링 진행되고요. 김진엽 선수. 아, 크로스 연결이 잘립니다. 아, 패스가 아쉬웠죠. 아,
지금 햇빛이 굉장히 강하게 내리쬐고 있는데 이게 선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아무래도 가장 큰 영향은 좀 피부가 탈 것 같고요.
아, 중요합니다.
아, 요즘 피부가 아주 중요한데 말이죠. 저도 굉장히 많이 탔습니다.
예.
그리고 경기에 조금 영향을 미치는 요소로는 아무래도 수비하는 분들이나 골키퍼하는 분들이 조금 영향을 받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예. 아, 태양권 말씀이십니까?
아, 그렇죠. 공중위에서 볼이 날라왔을 때 처리를 해야 하는데 낙하 지점을 잘 찾지 못한다면 흘리게 되는 그런 실수를 범하게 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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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말씀하신 순간 신학사 측에서 나간 뒤에 골을 찼다는 주심의 판정입니다. 하미FC의 드로인.
오늘 굉장히 드로링이 많이 나오네요. 아, 교체가 이루어지네요.
벌써 교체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부상인가요? 아, 지금 허리를 잡고 나가는데요.
네.
아, 좀 다치신 것 같습니다.
아이고, 허리는 참 중요한 신체 기관인데.
아, 그렇죠. 이번 장신리그에서만 해도 벌써 두 분이나 구급차에 실려가게 되었는데요.
아, 그렇군요.
다치지 않는 것이 정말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골킥으로 진행됩니다.
계속, 네.
신학사의 공격이죠. 지금 진영을 보면 하미FC는 대부분이 가운데에 많이 몰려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얘기인 즉슨 가운데보다는 상대적으로 양쪽 사이드 진영이 조금 비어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네.
신학사 측에서는 양쪽 사이드를 공격하면은 조금 더 원만한 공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지금 말씀드린 순간 이재영 선수 볼 keeping을 하고, 사이드 비었죠. 시다니엘 선수. 좋은 패스 들어갔어요. 왼쪽. 하지만 커트가 좋았습니다. 저는 오른쪽으로 전개할 줄 알았는데 왼쪽으로 지금 전개해서 코너킥을 만들어내고 있는 하미FC입니다.
네. 그렇군요. 네, 이어서 계속해서, 네.
지난번 경기에서 코너킥에서 바로 골이 들어간 적이, 오, 헤딩!
네, 말씀하신 부분이 이런 부분이군요.
네. 이 코너킥이 바로 들어간 경기도 되게 많았고요.
네.
이렇게 연결해서 헤딩을 타겟형 스트라이커에 맞춰서 이렇게 크로스를 올려서 슈팅으로 이어지는 공격들이 되게 많이 이루어지는데요.
그렇군요.
오늘 하미FC의 공격 루트 라인은 이 센터에서 크로스에 이은 공격의 방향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계속해서 하미FC의 스로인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커트죠. 자, 비워줘야죠. 뛰어줘야죠. 그렇죠. 김영훈 선수 달려갑니다. 하지만 시다니엘 선수 아주 커트가 좋습니다.
네.
아주 많이 뛰네요. 옵 아니죠? 노업이죠? 비었어요. 조금 크로스가 세였습니다. 아주 수비가 좋았네요.
네. 하미FC의 커트로 신학사의 스로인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경기에 굉장히 스로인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네.
이 기회를 잘 살리는 것도 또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어떤 효율적인 방법이 있을까요?
스로잉을 일단 하게 되면
네.
조금 경기에서 자리를 잡을 수도 있고, 조금 선수들이 조금 휴식을 취할 수도 있고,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지공 상황에서 진행하는 것이, 크로스!
네. 그렇군요. 네.
나이스 헤딩 처리였죠?
네. 방금 키커였던 김진우 선수가 지난번 이렇게 코너킥으로,
네, 지난번 그렇죠. 이 자리였어요. 바로 BAG와의 8강전 경기에서 이 자리에서 자, 신학사 집중을 외치고 있는데요.
네. 네.
크로스! 아쉬웠습니다. 드로링으로 진행됩니다.
네, 하미FC의 스로인.
자, 뒤에 한명 붙었죠? 자, 정재학 선수. 이렇게 3명이나 지금 바로 달라붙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하미FC의 전략은 압박 수비가 주 전략.
네, 전방 압박인 것 같습니다.
네.
자, 받아주고요. 김영원 선수. 아, 좋은 커트.
점점 가까워지는 스로인은 봤어도 점점 멀어지는 스로인은 좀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아, 지금 하미FC의 스로인으로 네, 공격권이 넘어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공격권이 넘어갔네요. 자, 양팀 다 지금 화이팅을 외치며 마음을 가다듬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비었어요. 슈팅! 골! 골이에요!
아, 이거 어떤 골을 이루어진 거죠, 지금?
아, 이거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골인데요.
네,
아, 중앙에서 볼을 잡자마자 드랍슛이라고 하죠.
네. 예.
아, 만세골을 먹고 말았어요.
어떤 선수가 찬 거죠?
아, 지금 확인이 안 되는데요. 아, 지금 엄지척을 한 저 선수인데, 아, 어떤 선수인지 지금 확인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김용진 선수는 아닌데요?
네, 김용희 선수는 아닌 것 같고요.
네.
아, 저 선수 아주 원더골이 들어갔네요, 중앙에서.
그렇군요.
아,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러한 4강전, 이렇게 결승전, 이런 결승을 앞두고 있는 그런 중요한 이런 경기에서는 선제골을 누가 넣느냐에 따라서 그게 앞으로의 경기에도 영향을 많이 미치게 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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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렇죠.
아, 먼저 선취골을 가져가는 곳은 신학사입니다.
그렇군요. 저희 화음도 연습한 대로 <laughs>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자, 골킥은 골라인에서 차야죠.
네. 한 번 더 흥미진진한 경기를 위해 화음 연습해서 그런 건 아니지만 골 장면이 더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그럼에도 신학사 측은 절대 이걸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네. 그렇군요.
왜냐하면 하미FC가 8강전에서도 선취골을 먹혔지만 이후에 4골을 넣어서 이렇게 4강에 올라온 팀이거든요.
네. 네. 그렇군요.
그 전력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끝까지 종료 휘슬이 울릴 때까지. 아, 아주 좋은 패스였죠. 크로스 비었어요. 자, 잡아놓고, 아, 골라인에 나갔다는 부심의 판정이었습니다.
네. 네, 나간 이후에 공격이 이루어졌던 주심 판정으로 해서 하미FC의 골킥으로.
아, 저 선수가 골을 넣은 선수가 누구죠?
지금 여기선 장갑을 꼈다는 특이사항밖에 지금 보이질 않습니다.
네, 완전 검정색 자외선을 완전 차단시키고 있는데요.
그렇죠. 네.
처리하지만, 처리가 잘 됐죠? 하지만 볼을 뺏기고 말합니다. 시다니엘 선수 아웃되었습니다. 자, 스로인 공격을 가져가는 신학사입니다. 아까 골을 넣은 선수. 좋아요. 확실히 신학사가 골을 넣으니까 선수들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네.
골키퍼 잡아냅니다.
계속해서 신학사의 골킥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기는 한 2분가량, 2, 3분가량 남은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화이팅을 외쳐보고 있는 하미FC. 전반을 어떻게 마무리하느냐도 후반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요.
네. 네.
과연 신학사는 지금 플레이 모습으로 봤을 땐 전반을 한 골이라도 넣고 동점으로 만든 상태에서 네, 끝내려는 의지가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하미FC가요? 네. 네, 그렇군요.
지금 윙백도 저기 가운데까지 올라가가지고 공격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군요. 네, 계속해서 하미FC의 스로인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커트. 자, 가운데서 좋았어요. 자, 전개 패스로 이것을 풀어나가는, 하지만 커트. 김영원 선수. 좋아요. 하지만 3명의 수비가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자, 김진엽 선수. 네, 미안하다는 사인을 보내고 있는 김진엽 선수입니다.
네, 하미FC의 골킥으로 계속해서 이어지겠습니다.
네.
하미FC에서는 전반전 마무리를 잘 하기 위해서 어떤 전략이 좀 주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말씀드리는 순간 <laughs> 전반이 마치게 되었습니다.
네, 전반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네, 전반 1대0으로 신학사가 이기고 있는 상태에서 전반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네, 전반 어떻게 보십니까?
전반전은 처음에 양팀이 둘 다 긴장해가지고 제 모습들을 보여주지 못했었는데, 선취골은 신학사에서 아주 중앙 하프라인에서 멋있는 슈팅을 가져가게 되어서 1대0으로 신학사가 지금 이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네, 네, 네,
이제 마지막, 어떻게 보면 마지막 20분이라고 할 수 있는 후반전이 남아있기 때문에 양팀 다 전력을 동원해서 진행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후반전이 기대되어집니다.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전반전을 마치고 후반전에 저희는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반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르륵.